HJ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9월 20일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호재가 터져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우리 번스 톨레프슨법에 대한 우회 법안 발표를 이번 주에 기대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주말 동안에 트럼프가 노이즈를 뿌린 탓에 요거 우선적으로 수습이 안 되고 있어서 지금 발표가 지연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투자 경고 해제 요건 때문에 결국에 얘도 눌림 이후에 다시금 자리를 만들어주는 데 있어가지고, 자, 내일이면 23일자입니다. 23일자를 견디고 24일이 되어야지 요건 해제가 되고요. 이때 동안의 경고와 재지정과 이걸 많이 막았기 때문에 해제된다고 해서 한 방에 슈팅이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가격 체크가 들어가다가 분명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우회 법안이 발표가 되면서 동시에 연내에 MSRA에 대한 이 계약 체결로 인해서 이 대기 호재들이 결국에 전고점 뚫어내면서 반등 만들어 줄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께 그 사이에 우리가 대비를 어떻게 해보면 좋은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길래 지금 주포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체크를 해보기에 여기에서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좀 매도가 나가고 있는 것 아닌가, 자, 요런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증권사 매매 동향별 창구의 흐름을 보시게 된다면은요, 오히려 어떤 모습이다. 최근에 주가가 눌림목으로 이제 흔들었던 요 기간대 동안에 모건스탠리, JP모건서울, 골드만삭스에서 물량 매집을 계속 해오고 있었고요. 오히려 매도 상위권에서는 자, 키움, NH, 미래증권, KB증권 뭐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매매 거래 창구에서의 매도 물량이 강했다. 그래서 오히려 외국계 창구거래소 측에서는 이 물량들을 계속 담아내는 모습으로 봐서 우리가 기다리는 동일한 투자경고 해제 요건 지정과 함께 맞물릴 수 있는 이 존스법, 우회법안 발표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주말 동안에 도대체 뭔 일이 있었느냐? 엄청 지금 이랬다 저랬다 논란이 조금 많았었거든요. 뭐냐면은 이거예요. 자, 제가 시간차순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지금 연결이 된 게, 자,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게 됐냐면은 맨 처음에는요, 이 비자 피에 대해 가지고 비자 수수료를 100배 인상을 하겠다라고 트럼프가 토요일에 발표를 했어요. 자, 그러다가 일요일자에 꼬리를 한번 내립니다. 예외는 있어. 우리나라 국익에 도움이 되면은 예외를 줄게 라고 했다가 이것도 잠잠해지지 않으니까, 아, 이거 근데 사실 매년이 아니라 일회성이야, 이렇게 바꿨어요. 원래 매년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래도 지금 아, 아메리칸 드림 끝났다. 우리 다 떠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니까 떠나지 말아라. 우리 신규로 받는 것만 그렇게 할 거고 기존에 근무를 하던 사람에게는 문제 없어. 이런 식으로 지금 딱 3거래일 동안만, 3거래일도 아니에요. 3일 동안, 지금 주말 동안에 이랬다 저랬다 혼란을 계속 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대미 투자로 호재로 올랐던 주식들도 눈치 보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300명 구금 해제가 되고 나서 이 얘기를 또 터뜨렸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께 제가 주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조선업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겠어요? 우회를 주고 있는데 이게 국익에 부합하나 부합하지 않냐. 자, K조선은 이 자체로만 하더라도요. 원래 이 조선의 사이클에서도 2028년도 전후로 해가지고 물량 수주가 들어와요. 왜냐면 2024년도, 3년도 요때 물량 수주가 들어왔던 것이 인도가 차곡차곡 차곡 되게 되면서 이 도크가 지금 꽉 차 있잖아요. 풀로 꽉 차 있는데 이게 비어질 정도의 타이밍에 여기에서 수주가 들어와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미국이 마스가 프로젝트 한다라고 하니까 아, 진짜 우리 가만히 있어도 수주 들어오는 거를 지금 미국의 마스가로 인해 가지고 MRO랑 군함까지 미친 듯이 터져 나오겠네? 여기서 기대감이 불붙어 준 건데 결론은 뭐예요? K조선은 원래도 그래도 좋았다. 근데 미국의 입장에서 이대로면 중국이랑 해양 패권에서 패전을 하게 되니까 이 미국이 가만히 보겠습니까? 아득바득 이거를 이겨 먹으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MRO 수주, 군함 수주가 사실상 가장 빠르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거를 당장 너네 우리 쪽 와서 조선소에 짓고 이렇게 해라 하기에는 시간 텀이 부족하니까 오죽하면은 우회 법안을 만들어줄 테니까 우리나라 군함 한국에서 만들어줘 이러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콧대 높여도 되지 미국이 콧대 높여서 뻥 차버릴 이런 지금 깜냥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선업황은 비자 피든 뭐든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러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 뭐예요? 상선 동맹 파트너 국법이라고 지금 가칭인데 이 존스법에 대한 우회 법안 우리 이거 언제 발표될까? 자, 이미 지난 8월부터 이어져 왔고요. 이번 달 중순에 협의 이후에 자, 다음 달에는 트럼프의 방한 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방한 호재가 나오게 된다면은 이 조선소의 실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 에이펙에 중국과 이 미국이 동시에 방한하는 여기에 초집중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방산 경영진까지 모여서 간담회를 할 만큼 이 에이펙을 기점으로 연이은 기대감과 호재 랠리가 연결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미리 사전에 협상에 대한 발표가 나와줄 수가 있겠고, 협상 이후에 지금 이 실사 방문, 조선사들 이 방문 일정이 나와줄 수 있어요. 이 하나의 이 거제 조선소에서도 초청장을 보냈고요. 이 밖에도 지금 간담회를 하면서 이 트럼프의 방한했을 때 조선사에다가 방문을 해주세요 요청 서한들을 계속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와 연결될 수 있는 흐름들, 우리 당장의 10월 달까지도 연결 흐름들이 생길 수가 있다. 우리 이제 9월 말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10월 말이라고 해봤자 여러분들 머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그게 지금 우리 해제 요인에 우리가 계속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1파 조정, 2파 조정, 그리고 우리 25,000원, 26,000원 밴드에서 매수 잡기로 했고, 자, 여기서부터의 3파 조정인데 과거처럼 빠르게 올라오는 걸 기대하기는 조금 시간 텀이 걸릴 수는 있겠지만 34,350원의 전고점 구간 분명히 뚫어내면서 자, 3차 파동의 피날레 본캔들이 터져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만큼 대기 호재도 있고요. 우리의 주가를 누르고 있었던 요인에 대해서도 이 해제 조건이 부합하기 때문에 우리 이 파동 이론에서의 눌림목 반등 그 가격 그대로 잡아보시면 되겠고, 지금까지 주가가 올라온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신용 물량이 없었습니다. 자, 이거 보시게 된다면은 이 초록색 선이 신용 물량인데 일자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얘는 증거금 100%라서 다 현금으로 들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용 미수 물량 털려고 한다. 뭐 아니면은 뭐 공매도 물량을 털려고 한다. 주포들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털만한 물량들이 딱히 없다라는 거예요. 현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노이즈를 발생을 하는 게 신용 물량을 털고자 함이 필요 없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실질적으로 이 신용 물량의 비율이 많아버리게 된다면은 사실 10%짜리 반등 만들어낼 수 있는데 1, 2%만 올라도 이들이 바로 매도를 해버려요. 왜? 빚 땡겨서 썼으니까, 풀로 갖다 때려 박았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에 힘이 10% 찍을 게 쭉쭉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럼 그 물량 받치기에도 이 세력들이 힘들어지고, 그런데 그런 물량에 대한 걱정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그렇게 슈팅이 나올 때도 막힘없이 쭉쭉쭉쭉 올려내줄 수 있는 움직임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주의, 재지정 뭐 요런 요건들 때문에도 시간적인 텀 조정 폭들이 나와줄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우리가 뚫어낼 거라고 안다면은 시간 몇 거래 건드릴 것 같으면 우리 지금의 이 눌림목도 기다렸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은 고점 찍었을 때 수익분 챙기고 여기 26,000원 여기 밴드폭 터치 왔을 때 일부 물량 담고 이 물량 담은 데에서 제가 여기 저항벽이 있기 때문에 눌린 구간에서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자리 잡을 기회 줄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 기회를 줄 수 있고 우리 23일만 확인하고 난다면 24일에 해제 요건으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내일자에서 여러분들이 철저히 대응의 영역 잘 잡아만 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돌파 나올 때 여러분들 마음 좀 편안하게 가지고 수익 실현을 해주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 하루 동안의 급변동이 위아래 꼬리가 길어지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최저점이 있고 최고점이 있는데 그걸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타점을 들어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하시면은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 되는 제가 매일매일 잡아드리는 포인트 잡아서 대응하시는데 도움 훨씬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뭐 주말, 새벽 이런 뉴스들을 저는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끔 알려드리는데 이렇게 영상이 업데이트되는 시간 텀 이런 것들이 장중에서는 포인트를 잡아드려봤자 그게 이후로 지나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가장 빠르게 이 타점 공략을 잡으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는 게 가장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단에 위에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5401-7704번입니다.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언제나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우리 HJ중공업 대략 뭐 한진 요렇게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찰떡같이 알아가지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무료 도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셔서 100% 무료니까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 그때 한 번 더 찾아오셔서 제 영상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 좋아요나 구독, 좋아요 수 뭐 요런 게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받으셔서 대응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 힘의 동력을 더 실어줄 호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그 이전에 지금 이제 9월의 말일을 향해 가고 있어요. 지금 일주일하고 조금 더 남았는데 우리 같이 9월 초에 뭐 했어요? 우리 같이 100만 원으로 세팅해가지고 우리 월급 벌어가지고 2, 300만 원 정도 더 여유금 벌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벌써 180만 원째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번 달만 해도 우리 원래 목표 잡았던 2, 300만 원 충분히 벌어가겠죠. 자, 여러분들께 요 플랜 지금 9월 말부터도 잡아가지고요. 10월에도 요렇게 한 달 관리 플랜이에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참여해보시라고 알려드리고 이어서 또 유상증자 모멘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과 우리 한 달에 2, 300만 원 정도 더 여윳돈 만들어 보자고 제2의 월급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월급 빼고 물가 등 모든 게 다 오르고 있는 이 시대에서 이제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죠. 우리 생활비 2, 300만 원 정도만 더 여유 있어도 살만하잖아요. 그게 제 목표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인생의 선배님들, 우리 100만 원이라는 소액 투자금으로도 제2의 월급 만들어낼 수 있게 해드리는 거. 이 프로젝트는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선 솔직히 제 실력이 먼저 궁금하시잖아요. 아니, 너부터가 잘해야 남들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 계좌를 바로 보여드리고 설명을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지난달 계좌고요. 이번 달 지금 아직 일주일 넘게 시간이 남았는데도 180만 원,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충분히 지금 가능하잖아요. 최근에 장이 줄줄줄줄 빠지는 장에서도 이 수익률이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10월 달에 장이 조금 더 좋아지고 금리 인하의 탄력을 받게 된다면은 당연히 수익률은 더 점핑을 해서 상향을 시켜볼 수가 있겠죠. 저도 생활비 2, 300만 원 정도 더 벌려고 시작을 했거든요. 저도 부업도 해봤는데 일단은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그런 본업에 지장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바로바로 이제 수익이 꽂히지 않는단 말이에요. 배달이나 대리되는 게 아니면은 초기 세팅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수익 전환될 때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주식은 매수하고 매도가 바로 초단위로 가능하죠. 그리고 이 수익금은 3영업일 뒤면은 바로 현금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체력 소모도 가장 적고요. 문제는 이 급변하는 주식시장에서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대신해 드릴 거예요. 저도 아침에 단타 치면서 재능 기부하는 거거든요. 이거 오늘 수익 낸 거거든요. 자, 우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BH만 하나 잡아봐 드리자면은 우선 일봉상으로 돌아왔을 때 얘가 최근에 시세 흐름이 양호하게 들어왔었어요. 그러다가 눌림목에서 이제 바닥 터치가 들어가는데, 자, 오늘자 이제 주말 동안에 아이폰 17 호재가 좋게 나오게 되면서 여기 직전에 본캔들 있죠. 18,200원 이 자리를 다시 돌파해주는 흐름에서는 빠르게 시세를 말아 올리겠더라고요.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다 급등의 시세가 보이길래 여러분들께 제시를 도와드렸고, 장 초반에 갭이 떴어요. 근데 갭 자체가 사실 크게 벌어지지는 않고 1%대 시세 움직임 통해 가지고 반등의 시세 연결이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여기 직전에 본캔들 맞아 떨어질 수 있는 요 고가 라인 이상에서 수익 실현 당일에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렸죠. BH 시초가 갭 5% 이하에서 매수 잡아가지고 요 직전의 고점, 윗꼬리 고점 구간에서는 이상부터 해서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셔라 라고 잡아드리고 장전에 잡아드렸죠.
그리고 돌파 시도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10시 이내에 전량 모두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고 잡아드리고, 지금 보시면은 10시 안에 제가 제시드렸던 가격 19,300원 이상의 가격은 충분하게 계속 유지가 됐기 때문에 다들 느긋하게 수익 실현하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매수부터 매도까지 대응 전략들 모두 알려드리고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대응으로 우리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고 이 수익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나가면은 나만의 제2의 월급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쌓아나가셨을 때 매일매일 평균 수익률 5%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손실 볼 때도 있죠. 그래서 그 이상의 수익으로 다 상쇄를 시켜드리는 한 달 플랜이라는 거예요. 수익 실현이 매일매일 들어가면서 꾸준히 쌓이고 여기에 이제 복리 효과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요, 속도가 붙어서 처음에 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만들기가 어렵지 200에서 400 가는 거는 힘이 그 절반밖에 안 들어요. 왜 그러냐면 요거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100만 원으로 출발해서 5% 수익이면 5만 원, 7% 수익이면 7만 원, 15% 수익이면 15만 원 이렇게 수익이 발생한다. 그죠? 이걸 대략 보수적으로 우리 하루 평균 5% 매겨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우리 한 달 기준 20일로 잡아가지고 복리 효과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총 수익 금액이 165만 원으로 우리가 한 달 총 금액이 265만 원, 그러니까 우리 100만 원으로 출발해서 2.6배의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요, 초기 투자 금액을 100만 원 세팅했을 때 1개월에 보수적으로 200만 원, 2개월에 400만 원, 3개월에 800만 원으로 우리가 3개월 만에 8배에 달하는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200만 원으로 시작했으면은 1,600만 원이 되는 거죠. 200만 원이면 초기 세팅 비용으로 인해서 1개월 만에 400만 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100만 원에서 400만 원 만드는 시간보다 200만 원일 때 400만 원 만드는 게 힘이 절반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시간상 모든 종목 매매 못하고 놓칠 수 있을 수도 있겠죠. 시장 갑자기 출렁임이 심할 수도 있고요. 매매하지 말아야 할 장에서는 관망도 한 가지의 덕목인데요. 잃는 것보다는 지켜가면서 플러스 수익을 계속 쌓아 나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솔직히 하루 종일 주식만 붙들고 있는 분들 아니면은 이 판세를 정확하게 찝어내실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매매를 해야 되는 장인데 괜히 관망을 한다거나, 관망을 해야 되는데 막 더 돈 벌어보겠다고 막 해가지고 손실을 우르르르 봐버리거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모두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이 시장에 100%는 없으니까 그런 변수들까지 잡아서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제2의 월급 프로젝트 시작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분명한 건 시작한 사람과 시작조차 안 한 사람과의 격차는 발생을 하고 그게 시간이 갈수록 그 격차는 더 커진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9월부터 시작을 하시면은 올해 12월까지 3개월의 기회, 10월부터 시작하시면은 2개월의 기회가 남는 겁니다. 늦어질수록 복리로 불려낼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복리가 바로 시간의 마법이거든요. 월급 프로젝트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종목 받아서 여러분들도 한 달에 200~300만 원 쌓아가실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빠르게 받아서 우리 오늘부터 내일부터라도 꼭 참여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받아가실 분들 받아가시고 저희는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유증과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헷갈릴 만한 기사 보도들이 좀 많아가지고 핵심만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에 2천억 원이라는 유상증자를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3자 배정으로 이야기가 나왔단 말이죠. 지금 선순위에 원래 LXP랑 유암코가 들어오기로 했고 후순위로 최대주주 에코프라임이 들어오기로 했는데 지금 유암코와 LXP가 여기에다가 들어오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거 블록딜 나오는 거 아니야? 에코프라임 돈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악재성으로 막 뿌려버렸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눌림목이 나왔는데, 자, 그 이전부터, 그 보도가 나오기 이전부터 에코프라임이 후순위 출자로 2천억 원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들어오겠다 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3자 배정이라는 유증 자체가 이 공시가 뜨면은 호재로 반영이 됩니다. 왜? 보통의 유상증자라고 했을 때 좋지 못한 영향을 보이는데, 자, 3자 배정이라는 거는 이 물량을 한꺼번에 내가 담보로 해가지고 무이자로 투자를 해줄게요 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채 비율의 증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명확한 호재로 평가를 받는 내용이다 라는 건데 왜 굳이 흔들리기가 들어가냐라는 거거든요. 사실 얘랑 최대주주랑 다를 게 뭐냐. 자, 어차피 사모펀드예요. 얘네는 이익을 위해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보호예수가 1년이나 묶여 있어요. 1년 뒤에 주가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이 있으니까 여기에 배팅이 들어간다라는 걸로 봐주면 되겠고, 아예 모르는 물량이 들어온 것보다 최대주주, 이미 알고 있는 최대주주고요. 최대주주의 비율이 늘어났다가 물량을 우리 수익 나면서 일부 상환을 했는데 그걸 다시 담아내는 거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점점 비중을 줄이려는 움직임이 아니구나. 확실히 더 자신감이 있구나. 이 방향성으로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들도 HJ중공업에 욕심이 나니까 그런 물량들이 더 많이 받아야지 의결권이라던가 뭐 이런 걸 행사할 수 있는데, 너무나도 이 에코프라임 퍼시픽이 물량을 너무 단단하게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의결권도 없고 하다고 보니까 당연히 얘의 시가총액 대비해서 2천억 원이라는 금액이 사실 크지 않거든요. 그리고 얘네도 차익 실현을 하면서 대략적으로 1,000억 원이 있어서 여기에 1,000억을 더 얻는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당연히 호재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를 단순히 공시와 주가에서 이 재료가 어떻게 반영이 될까 이 노이즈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고요. 실제로 들어오게 됐을 때 어떤 역할을 해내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까지 HJ중공업이 2023년도 기준으로 해서 부채비가 747%까지 찍은 이력이 있어요. 그런데 작년에 540%로 줄이게 됐고요. 자, 올해 지금 이 유상증자로 인해서 300%대로 낮춘다고 합니다. 자, 이게 뭘 준비를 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냐면은요. 아, 얘네는 지금 연내에 MSRA 체결을 하게 되면서 이 체결로 인해서 결국 뭘 할 건가? 결국에 얘네가 이 MRO 수주를 따오겠구나. 근데 MRO를 아무 때나 맡기지 않아요. 이게 어느 정도 신뢰 베이스가 보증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군함 건조까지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이거를 미리 준비를 하고 있구나. 왜? 왜냐면은 부채비가 감소가 돼요. 그러면 우리도 내가 돈을 빌리고 싶어. 근데 그 전에 대출을 너무 많이 땡겨 놓은 거예요. 그러면 신규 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아, 이 사람 빚 너무 많은데? 해가지고 원래라면은 10억 빌려주려고 했는데, 아, 이 사람 안 되겠다. 2억만 빌려줘야겠다. 이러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똑같다고요. 조선에 대해서도 신규 배를 발주를 하게 되는데 이 돈을 분납해가지고 또 받게 되잖아요. 그거를 보증할 수 있는 거를 RG라고 불러요. 근데 이게 조금 더 폭들이 열어지게 되는 게 미리 부채비를 줄여놓게 된다면은 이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그 금액 자체가 더 넓어진다는 뜻이고, 그럼 뭐예요? 이 보증이 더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수주를 받아서 내가 이걸 담보할 수 있는 능력들에 대해서 능력치를 많이 상승시켜놔야지 대규모 수주를 계속 받아낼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걸 미리 준비를 한다니까요. 아니, 당연히 이거 체결을 하고 앞두고 있고 수주 받기 전에 이 상태를 미리 잘 건전히 만들어 놔야지 이 수주 주문이라던가 이런 게 연결이 되지. 요거 하고 나가지고 뒤늦게 부랴부랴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니까요. 당장 물 들어왔을 때는 노를 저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를 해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미친 듯이 달리기를 해야 되고 막 나아가야 돼요. 근데 그때 가서 몸이 어디 한 구석이 안 좋아. 스탑이 되면 답답하잖아요.
미리미리 우리가 그거를 탄탄하게 잘 이행할 수 있게끔 밑바탕을 만들어 놓는 단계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과 최대 주주가 아무리 지금 에코프라임, 퍼시픽 유한회사가 사모펀드라고 할지라도 비중이 굉장히 크고요. 물량이 일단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단독적으로 주가만 올리게 만들어서는 이걸 수익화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실무적으로도 준비를 하기 위한 이런 유증을 발표를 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 HJ중공업을 운영함에 있어서도 이 자금들이 단순히 유통 물량을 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주가에 대한 컨트롤과 함께 이게 지금 시장의 트리거가 딱 맞고 HJ중공업은 기술력까지 있으니까 이걸 조금 더 부각을 시켜내보자, 이런 식의 움직임이라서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요, 본격적으로 시세를 올리기 시작했을 때는 갑자기 막 호재성 기사로 엮어가지고 막 올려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가면 늦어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이 우상향 랠리의 추세 라인을 타주고 있을 때 이때 초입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잡아보시느냐가 핵심이다라는 거죠. 이 조선 관련해서 재료나 일정 충분히 대기 중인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고요. 그럼 그에 잡아서 여러분들이 타점 공략만 잘 하면은 이 주도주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앞으로의 포텐셜이 더 터지죠. 빅3에 대비한 기술력은 가지고 있는데 빅3에 대비해서 현저히 낮은 시가총액이니까 재평가를 받아가지고 주가를 더 상승시킬 폭이 훨씬 남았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스윙 관점에서도 3파 상승이 보여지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떻게 나 못 올리는 거 아니야. 여기 저점에 이거 물량 소화한다고 가격 터치 계속 들어가면 불안하다, 팔래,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요. 혼자면은 더 불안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길잡이 역할을 해드릴 거예요. 단순히 제가 홀짝 게임하듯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근거와 팩트를 낱낱이 살펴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붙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확한 가격 얼마 얼마 원에 대한 타점은요, 유튜브에 너무 다수가 보는 곳에 노출이 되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께 콕 집어서 알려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는 분들 010-5401-7704번, 자, 여기에 여러분들 뭐라고요? 한진이라고 종목명 앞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요청을 하시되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는 여러분들의 그 수익 하나만을 보고 최선을 다해서 이 브리핑 잡아드리도록 하겠고, 우리 구독자님들, 저 신이나와 함께 해주신 주주님들이 가장 빠른 소식과 대응 전략 시나리오, 세력의 움직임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우리 같이 화이팅해서 가보도록 할게요.